자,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제네시스의 G 팔십, 판매량이 굉장히 높은 차량이죠. 근데 이게 지금 이십 년 칠월 등록, 이십일 년형 등록이고요. 무려 파퓰러 패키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얼마냐? 이천팔백만 원. 원래 이 모델이 키로수가 좀 적으면 대부분 사천만 원 전후로 가격이 형성이 돼 있어요. 그럼 얘는 왜 이렇게 저렴하냐? 키로수가 좀 많습니다. 어느 정도냐면 십사만 육천 킬로, 여기 딱 보이죠? 그리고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계기판도 전자식으로 되어 있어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자, 요렇게 예쁘게 들어와 있다. 근데 사실 진짜 문제는, 어, 이거 지금 왜, 어, 이게 문이 열려서 안 보이나? 어, 이게 사실 엔진 경고등이 떠 있었거든요. 선생님, 엔진 경고등 어디 갔어요? 아, 벌써 했어요? 아, 진짜로? 점화푸일 쿨러그 갈았어요? 아, 그래서 없어졌구나. 아니, 갑자기 없어졌길래. <laughs> 아니, 원래는 이걸 보여주면서 엔진 경고등 떴고 이제 뭐 때문에 떴다 이런 거 알려드리려고 했는데, 고장 코드랑 이제 스캐너 점검 이력은 다 있다고 합니다. 아무튼 이게 시세가 많이 저렴하잖아요. 요런 차를 좀 살 때 주의해야 될 상황이 소모품이 얼마나 갈려 있는지를 봐야 된다. 오늘 사실 이 말을 하고 싶었거든. 얘도 처음에 딱 가져왔을 때 엔진 경고등이 빡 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게 뭘까 하면서 어쨌든 뭐 수리비는 감안해서 가져왔지만 처음에는 스캐너를 물리니까 촉매 경고등이 뜨는 거예요. 이 촉매가 엄청나게 비싸거든요. 막 아반떼랑 소나타 이런 것들도 촉매는 백만 원 막 넘어간단 말이야. 근데 제네시스는 더 비싸죠? 애프터도 없어. 신형이라 가지고. 이야, 이거 큰일 났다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이제 점화 코일 플러그에 실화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경고등이 뜬 거였어요. 정말 다행이죠. 그래서 수리비가 이십오만 원? 이십오만 원 맞아요? 어, 이십오만 원에 끝났습니다. 아무튼 촉매 같은 경우는 이백만 원까지도 수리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꼭 체크를 해야 돼요. 만약에 떠 있는데 딜러가 산소 센서만 갈면 된다, 뭐 이런 소리를 하잖아요. 수리를 해놓으라고 하고 사셔야 됩니다. 차가 마음에 들었을 때는. 그리고 뭐 이 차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<laughs> 소개할 게 없습니다.
없어요.
파퓰러 패키지 밖에 없어요. 얘는 파퓰러 패키지는 이제 계기판 옵션이 들어가고 하이테크 옵션이죠. 그리고 around view가 또 추가로 들어가고요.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간다. 이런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옵션이 묶여있는 게 이제 파퓰러 옵션이라 보시면 되고요. 아, 그리고 또 금액이 조금 더 저렴한 이유 중에 하나도 사륜이 아니라 이륜이라는 점에서 또 그런 가격 차이가 나요. 이게 지금 이륜 구동의 사기통 이 점 오 터보를 쓰거든요. 보통 제네시스를 이제 신차도 사륜을 많이 뽑고 중고차도 사륜을 좀 더 선호를 하기 때문에 이륜이 이제 금액이 좀 더 싸다, 저렴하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. 근데 또 이륜이라 해서 무조건 단점만 있냐? 그건 아닙니다. 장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. 저는 이륜이 사륜보다 좀 더 경쾌해서 좋아요. 사륜 같은 경우는 네 바퀴 굴림이다 보니까 살짝 굼뜬 게 있거든요. 일단 공차 중량도 더 무겁고 그래서 좀 더 나은 승차감을 보여준다. 두 번째, 연비가 더 좋다. 연비가 거의 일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. 이게 누적되면 엄청 큰 수치인데 이륜 같은 경우는 복합 연비가 십이 넘어요. 이 준대형 세단이지만서도 그래도 준수한 연비를 보여준다. 그리고 이 점 오 터보가 출력이 괜찮은 편이거든요. 수입 사 기통에 비해서도 출력과 마력이 높은 편입니다. 이게 삼백 마력이 조금 넘고요. 그리고 토크도 사십 토크가 넘기 때문에 이 점 오 터보 엔진이 좀 굼떠서 못하겠다 이런 분들은 사실 많진 않을 것 같아요. 우리나라에서 주행하기에는 굉장히 뭐 충분하다, 준수하다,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점화 코일 플러그 아까 가격 들으셨죠? 이십오만 원. 이렇게 또 사 기통이다 보니까 수리비가 저렴하다는 또 장점도 있죠. 그리고 또 뭐 제가 가져와서 아직까지 상품화를 뭐 엄청 많이 해놓진 않았어요. 처음에 저는 리프트를 항상 가져오면 떠서 이 문제가 있는 걸 체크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다행인 건 누유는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연식이 좋은데 주행거리가 많은 차들 중에서 보면 장거리를 위주로 뛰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저는 장거리 주행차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엔진의 데미지가 또 미션의 데미지가 훨씬 덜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, 이 차량도 제가 시승을 해봤을 때 되게 좋았습니다. 아, 맞아, 전동 트렁크도 있죠. 근데 또 하나 하자가 있는 게, 자, 이걸 보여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실 고민이 되긴 합니다. 근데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파는 게 진정한 장인정신, 중고차 장인정신 아니겠습니까? 트렁크 덮개가 엄청 지저분해. 저는 처음에 곰팡이인 줄 알았어요. 근데 곰팡이가 아니더라고. 이게 이게 보시면 뭘 묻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마지막에 이분이 차를 판매하는 시점에 좀 막 쓴 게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 껌딱지 같은 게 아무리 뭘 어떻게 해도 안 떼지는 거야. 그래서 제가 부품을 주문을 했어요. 오만 원인가? 그래서 그냥 이런 거 이제 교환을 하려고 하거든요. <laughs> 정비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국산차는 십만 원 안 하거든요. 이게 아마 오, 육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비엠더블유는 육십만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. 이것도 뭐 세척을 해서 어떻게 보면 쓸 수도 있겠지만 이런 거는 그냥 갈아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갈아드렸고 원래 모습도 보여드렸습니다. 제가 아주 깨끗한, 어, 새 차 같은 상태로 만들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다른 고질병에는 다행히도 이제 해당이 하나도 안 되더라고요. 이 지팔공이 보면 라이트 습기가 사고가 없는데도 막 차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핸들에도 고장이 좀 생각보다 많습니다. 얘가 이제 알엠디피에스 방식인데, 어, 핸들에서 소음이 나는 경우들도 좀 있고요. 통신 오류도 가끔씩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는 전혀 해당하지 않는 십사만을 탔지만 큰 고질병 없는 뽑기를 좀 잘한 차다. 아무튼 상품화 깨끗하게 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지팔공의 상품화가 끝나서 이제 차를 이제 보여드리러 가고 있거든요. 이제 아주 깔끔하게 해놨는데 법인회사에서 차를 받아오는 건데 법인 대표자가 바뀌면서 서류를 처음부터 막 다시 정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이 번호판을 이제 가지고 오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죠. 번호판 같은 경우는 요즘은 좀 끼우기가 좀 쉬워졌어요. 뭐 옆에 있는 차 같은 경우도 좀 저렴한 아우디 씨팔, 씨에잇. 앞쪽은 이렇게 끼우기는 쉬워. 근데 빼기는 어렵습니다. 뒤쪽 편 이제 끼우기가 어렵게 돼 있어요. 왜냐면 이 봉인지라는 거를 사용을 하는데 뒤쪽 거는 이제 임의로 탈거를 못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. 이게 보면 녹이 슬어요, 이 봉인지들이. 이런 경우에는 범퍼를 내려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거든요. <laughs> 이 차 끝까지 애를 먹이네. <laughs> 저희 상품화된 모습 일단 잠깐 보여드리면, 저희 덮개 자체를 지저분한 모습 보셨을 거예요. 이 덮개 자체를 이제 완전 새 걸로 교체를 그냥 해버렸고요. 그리고 상품화 전 영상을 보면 좀 이제 먼지랑 이런 게 되게 많이 쌓여있는 상태였는데 광택까지 지금은 싹 내서 되게 깨끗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, 실내는 사실 처음부터 뭐 그렇게 지저분하지는 않았었거든요. 어, 시트 같은 경우도 이제 많이 손상이 없는 상태로 이제 왔었단 말이에요. 어, 실내까지 지저분했으면 애초에 차를 안 가져왔을 수도 있습니다. 혹시나 관심 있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이번에 또 들어온 차 살짝 미리 홍보하자면 지 구십 프레스티지 콜렉션, 이제 거의 뭐 풀옵션, 곧 상품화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. 얘는 사실 연두색 번호판을 일반 번호판으로 지금 바꾸는 작업 중이거든요. 어, 사실 지금 전화가 너무 많이 오고 있어서 아마 이 차 영상이 올라가기도 전에 팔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. <laughs> 아무튼 오늘 영상 끝!